사람과 사람의 연결을 넘어 사물과 사람의 스마트한 연결. 시민 의견에 공감하고 데이터를 활용해 도시 문제를 해결합니다. 혁신, 공감, 상생으로 하나 되는 스마트 대구. 스마트 대구의 랜드마크, 대구 스마트시티 센터. 대구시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스마트시티 일 호 도시로 스마트 대구를 만들기 위해 시대의 흐름에 맞게 패러다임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기술 위주 유아이티 사업에서 시민체감 서비스로, 공공중심 사업에서 민간주도 사업으로, 개별 추진 사업에서 통합계획 사업으로 스마트시티를 선도합니다. 대구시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도시, 안전한 도시, 함께하는 도시, 건강한 도시, 스마트 도시로 나아갑니다. 대구시는 스마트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대구시 자체 정보통신 고속도로 구축, 이천십칠 년 스마트시티 선도 모델인 수성 알파시티 조성, 교통, 에너지, 생활 편익, 안전, 기반시설 관리 다섯 가지 분야의 서비스 마련 및 도시관제 플랫폼 구축, 이천이십일 년 대구 스마트시티의 중심 대구 스마트시티 센터 건설, 시민과 기업을 위한 공간 대구 스마트시티 센터. 스마트시티 체험과 교육이 어우러진 스마트시티 스쿨을 운영하고 인공지능 및 IoT분야 신기술을 교육하는 아카데미를 운영합니다. 최신 미디어 기술을 통해 대구 스마트시티의 과거, 현재, 미래를 체험할 수 있는 시민체험관을 조성하고 기업에는 테스트베드를 제공하고 기술 지원을 통해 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네트워크를 통해 사람과 사람, 사물과 사람이 연결되고 데이터를 활용하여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스마트시티. 그 중심에 대구 스마트시티 통합운영센터가 있습니다. 대구 스마트시티 통합운영센터는 대구형 스마트시티 테스트베드인 수성 알파시티에 설치된 다양한 스마트 시설물을 통해 도시 데이터를 수집하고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기업에게는 스마트시티 제품이나 서비스를 실증해 볼 수 있도록 테스트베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합운영센터 플랫폼은 향후 안심뉴타운과 금호 워터폴리스 등 또 다른 신도시의 도시 데이터를 통합한 플랫폼으로 확장해 나갈 것이며 국토교통부 스마트시티 실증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구축된 개방형 융복합 서비스 플랫폼인 데이터 허브를 통해 여러 가지 도시 데이터를 수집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교통, 생활환경, 행정, 에너지 등 여러 분야의 도시 문제 해결을 위한 융복합 분석에 활용하고 민간에도 수집 데이터를 개방하여 기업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공간 혁신도시, 시민 공감도시, 기업 상생도시, 우리들의 삶이 더 스마트해지도록, 우리들의 도시 문제가 해결되도록, 지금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대구광역시를 만들어가겠습니다.